안녕하세요. 오늘은 곧 다가오는 연말정산에 대한 내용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당장 다음 달 이월이 되면 연말정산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네요. 이십이 년 십이월이 지나기 전에 알아둬야 할 절세 포인트도 중요하지만 연말정산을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하면서도 제일 헷갈리는 게 부양가족인데 부양가족 부분을 자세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즉, 연말정산 부양가족 인적공제에서 제일 헷갈려 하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부양가족 조건 중 소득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세 넘은 부모님의 소득이 일 년에 백만 원만 넘어도 내 부양가족이 될 수 없다. 연말정산할 때 회사에서 나눠주는 안내 파일에 그렇게 돼 있죠. 그런데 주위 사람들을 살펴보니 부모님이 국민연금이나 사적연금을 높게 받으시는데 어떤 분은 부양가족이 적용된다라는 말을 듣곤 합니다. 같은 조건 같은데 어떤 사람은 적용되고 어떤 사람은 적용 안 되는 부분 너무 궁금하시죠? 질문 하나 던져보면 요즘 개인 투자자가 많이 있으니 은퇴하신 부모님이 국내 주식을 열심히 해서 올해 주식소득이 이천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은 소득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부양가족이 될 수가 없을까요? 아니면 내년에도 제 부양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은퇴하신 아버지의 소득을 벌으셨을 뿐만 아니라 내년 연말정산에서도 아버지는 계속해서 나의 부양가족입니다. 즉, 예전부터 아버지가 내 부양가족이니 내가 혜택받는 연말정산 혜택을 그대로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로 올리는 소득의 부과는 이른바 금융투자소득세, 약칭 금투세 도입을 놓고 논쟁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금융투자소득세란 무엇일까요? 정의는 소득세의 일종으로 주식, 채권, 펀드, 파생상품 등 금융투자와 관련해 발생한 양도소득에 대해 과세하는 제도를 약칭으로 금투세라고 부릅니다. 위와 같은 금투세는 이천이십삼 년 시행 예정이었으나 윤석열 정부에서 시행일자를 이 년 유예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하도록 되었습니다. 아무튼 올해부터는 올해까지는 보통의 개인 투자자가 국내 주식에 투자해서 번 소득에 대해선 과세 않고 있죠. 세금 부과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런 세금을 매기는 소득이 아니거나 과세를 따로 하는 분리과세 소득을 제외하고는 연간 백만 원을 넘게 벌어야 부양가족에서 탈락합니다. 이 기준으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부모님이 그동안 열심히 저축한 돈으로 이자나 배당 소득을 올리고 있다면 이천만 원까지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국민연금은 어떨까요?
연간 오백십육만 원까지는 괜찮습니다. 매달 사십삼만 원 근처입니다. 이것보다 국민연금을 더 받으시는 부모님은 부양가족으로 올릴 수 없습니다. 다만 이천일 년까지 부었던 국민연금 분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히 하려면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시는 부모님이라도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부모님의 연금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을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 정말 세법은 복잡한 것 같아요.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 하나, 소득이 있다면. 둘, 근데 그 소득이 있다고 무조건이 아니고 이 소득에 세금이 붙느냐, 안 붙느냐? 를 따져보고요. 셋, 그리고 약간 어려운 말인데 분리과세가 적용되는 소득이냐, 아니냐 를 따져봐야 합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가 연말정산 부양가족 대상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A의 부모님은 국민연금만 연간 오백십칠만 원을 받는다면 B의 부모님은 국민연금을 연간 삼백만 원을 받고 추가로 이자소득은 천오백만 원씩 따로 들어온다며 실제로 수중에 들어오는 돈이 훨씬 더 큰 분은 B 부모님이지만 이분은 B의 부양가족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돈이 훨씬 적게 들어오는 A의 부모님은 A의 부양가족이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A는 많이 속상할 수 있지만 현재 세법이 그렇습니다. 부모님의 연말정산 소득 기준을 정리해 볼게요. 하나, 국민연금은 이천이 년 이후 부은 돈으로 연간 오백십육만 원까지 인정됩니다. 둘, 사적연금은 천이백만 원까지 인정됩니다. 셋, 이자 및 배당소득은 이천만 원까지 인정됩니다. 세 가지 경우 모두 큰 금액이지만 위 내용에 해당하는 소득만 꾸준히 있는 부모님은 부양가족으로 올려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부모님이 올해 집을 팔았다거나 올해 일시불 퇴직금을 받았다거나 올해 일을 새로 시작했다 등의 새로운 상황이 생기고 상황이 새로 생겨서 추가적으로 소득이 백만 원 이상을 지급받는 상황이 되었다면 이 부분은 앞에서 설명해드린 내용을 참고하여 새롭게 판단해보고 올해 부양가족으로 올려도 될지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조금 귀찮아도 이거는 새로운 상황이 생긴 게 있으니까 하나하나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